멀티펀펀룸입니다. 오늘은 어, 후크 네 개를 사용해서 만드는 만들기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멀티룸은 음, 멀티펀펀룸은 두 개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일 번, 이 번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 두 개는 이렇게 조립해 주셔야 돼요. 두 개를 네, 합치셔서 위아래로 꽂으시면 이렇게 합체, 합체가 되죠. 이렇게 꽂으시고 위쪽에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위쪽에 고정, 고정핀을 꽂아서 이렇게 네, 흔들리지 않도록 꽉 꽂아서 네, 고정시켰습니다. 이렇게 일 번, 이 번을 꽂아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는 어, 후크 네 개를 사용할 때 밴드를 아주 여러 개 사용했어요. 그래서 어, 먼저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자, 색깔 여러 가지 사용했어요. 지금 여기까지가 패턴이 한 패턴인 거죠. 그래서 가장 먼저 사용한 건 흰색. 그래서 흰색, 그 다음에 핫핑크, 흰색, 이렇게 보라색. 여기 보시면 두 개, 핫핑크를 두 개. 어, 제가 A, B, C, D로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A, B, B, A, 어, C, C, A, D, D, A, E, E, A 이런 식이죠. 거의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색을 이렇게 쭉 연결되도록 색깔을 쭉 썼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의 색상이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하나씩 흰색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이 방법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일 먼저 사용해야 되는 거는 시작 밴드를 걸어야 돼요. 시작 밴드는 자, A, A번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개의 후크에 네 개의 후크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보시면 자, 네 개의 후크에 걸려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건 다음에 자, 시작 밴드는 제가 시작 밴드를 설명해 놓은 동영상을 보시면 돼요. 먼저 빼서 왼쪽에, 왼쪽에 갖다 대시고 오른쪽으로 돌리세요. 자, 하나를 할 때마다 빼주시고요. 왼쪽에 갖다 대시고 오른쪽으로 돌리시고요. 빼주시고 왼쪽에 갖다 대시고 오른쪽으로 빼고 왼쪽에 갖다 대시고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도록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자, 손으로 살짝 눌러주시고요. 자, 시작 밴드를 걸으셨으면 두 번째 밴드를 걸어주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밴드는 제가 핑크 B를 사용했습니다. 자, B는 네 개의 후크에 걸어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렇게 네 개에 걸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거셨으면, 이렇게 걸으셨으면 아래쪽 두 줄에 걸려있죠. 아래쪽 밴드를 빼주시면 돼요. 위로, 자, 빼서 위로, 자, 빼서 위로, 빼서 마찬가지로 위로, 이렇게. 그럼 이렇게 위쪽에서 걸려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걸려있고요. 자, 두 번째 밴드를 걸었으면 이제 세 번째 밴드도 걸으셔야 돼요. 세 번째 밴드도 마찬가지로 B예요. B번을 걸어주세요. 자, 그럼 지금 두 개, 또 두 개가, 두 줄이 걸려있기 때문에 두 줄이 걸었을 때는 아래쪽 빼겠죠. 빼주시고요. 빼주시고요. 자, 돌려서 아래쪽 거 빼주시고, 아래쪽 거 빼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네, 지금 A, B, B, 그 다음 다시 A, A를 걸어주시고요. 이렇게 네 개의 후크에 다 걸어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다시 빼서 이렇게 위로 눌러주시면 돼요. 빼서 위로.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빼서 위로, 빼서 위로. 그러면 자, 이런 모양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자, 지금 A, B, B, A를 했어요. 그 다음에 C, C 보라예요. 네, 퍼플 두 개를 이렇게 하나 걸어서 다시 두 줄을 만들어 주시면 아래쪽 걸 빼서 위로. 지금 계속 같은 방법으로 하고 있죠. 아래쪽 걸 빼서 위로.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A, B, B, A, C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뭐죠? C. C는 두 개, B도 두 개였죠. A만 하나씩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개의 후크에 걸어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빼주시는 거예요. 반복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쉽게 하실 수 있어요. Multi-loom의 장점이 바로 이거예요. 굉장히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지금 A, B, B, A, C, C, 그 다음 뭐죠? A. 다시 A죠. 그 다음 D를 걸어주시면 돼요. 그쵸? A. 이렇게 해서 다, 다시 빼서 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반복해서 쭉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네 개의 후크에 걸어주시고요.
위쪽으로, 위쪽으로 다시 어. 이게 순서가 틀리면 안 돼요. 위아래가 바뀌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순서를 잘 보시면서 하시면 돼요. 아래쪽, 위쪽, 아래쪽 걸 위로 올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자, 보시면 손목 길이가 어느 정도 됐죠. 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보시면 이 정도 되시면 돼요. 예, 보시면 음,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딱 대보시고 아, 거의 좀 닿으려고 한다, 이 정도 되시면 그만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네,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이제 위쪽에 S고리를 걸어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네 개잖아요. 네 개를 어떻게 걸지? 자, 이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한쪽 걸 한쪽으로 어, 합쳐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아래쪽 걸 빼서요. 한쪽 걸 빼서요. 이쪽으로 합쳐요. 합쳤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빼서 이쪽으로 합칠게요. 빼서 이쪽으로 네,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쪽에만 두 개, 이쪽엔 빼서 이쪽으로 합쳤기 때문에 이쪽에만 두 개가 됐어요. 그럼 위쪽에 건 거와 아래쪽에 건 거 이렇게 보시면 두 개죠. 두 개일 때 어떻게 하죠? 아래 걸 위로 올리죠? 아래 걸 위로, 아래 걸 위로. 그럼 뭐가 남았어요? 두 개만 남았네요. 자, 두 개는 한쪽으로 제가 합친다는 거. 합쳐서 꽂는 게 더 쉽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쪽으로 합쳐요, 이렇게. 무조건 저는. 그런 다음, 자, 쉽게 하려면 고정핀을 빼시고요. 고정핀을 빼버리시고. 자, 얘도 분리, 분리, 분리합니다, 저는. 자, 왜냐? 이렇게 하면 더 쉽게 돼요. <laughs> S고리를 더 쉽게 걸 수 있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두 개 있는, 두 개에다가는 쉽게 S고리를 걸 수 있겠죠. 자, S고리를 걸어주시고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빠졌고요. 자, 반대쪽, 반대쪽 보시면 우리가 네 개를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 고리 중에 두 개만, 두 개만 그냥 뽑으세요. 임의로. 그냥 어떤 거 두 개 하지? 그냥 쉽게 보이는 맨 위쪽에 나와 있는 두 개, 위쪽에 나와 있는 두 개, 두 개를, 예. 그런데 보시면 잘 보세요. 제가 했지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위쪽에 나와 있는 두 개가 그냥 손으로 딱 잡으면 이 두 개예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빼서 이쪽에 하나씩 하나씩 요거 하나와 요거 하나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짜잔! 네, 예쁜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